타입중학교 1화.
아, 심심하다. 뭐 할 거 없나? 아, 태국이나 봐야겠다. 어, 미호 선배님이다. 페메 해봐야지. 와, 대박. 미호 언니랑 친해졌다.
너 뭐하냐, 키키.
나 3학년 2반 김미호 선배랑 친했짐.
김미호, 조심해. 걔 화나면 진짜 무서워.
뻥치지마 키키. 거짓말 치는 거 다 알아 키키.
뭐, 암튼 조심해라, 키키.
미호 언니, hi. 난 갈게. 낼 보장. 오빠 진짜 착하잖아.
누구, 나?
아니, 미호 언니.
잠만, 너 이용하려는 거야. 당장 연 끊어.
아, 싫어. 하좀 무서운데.
싫음, 시집가.
아, 진짜. 퍽퍽 쿡퍽 퍼버버퍽.
퍽퍽퍼버버벅. 아, 아퍼.
아, 아파.